네, 오늘은 내일입니다. 내일 개통이 될 소사 원시선, 서해선에 관해서 잠깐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자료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요. 소사 원시선이 내일이죠. 16일 날 개통이 되고요. 이제 한 2시간 전쯤 됐겠네요. 그때 이제 개통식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부천에서 시흥, 안산 이쪽에 출근길이 단축된다 이런 헤드라인인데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요. 소사 원시선은 부천 소사역을 출발해서 시흥시청을 거쳐서 안산 원시역까지 23.3km 구간 12개 정도의 정거장을 지나는 노선입니다. 7년 2개월간의 건설 공사를 통해서 내일 이제 운행이 되려고 합니다. 자, 소사역과 초지역에서는 1호선, 그다음에 안산선, 서울 4호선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서울 도심 접근성도 대폭 개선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또 이제 앞으로 진행될 신안산선, 그다음에 월곶 판교선, 지금 조금 delay 되고 있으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노선들인데요. 이런 것까지 개통하게 되게 되면 시흥시청역이랑 직결을 통해서 환승을 통해 여의도와 인천, 안양, 성남 등 수도권 남부 주요 지역으로 연결이 될 걸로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자, 한번 지도상으로 보게 되면요. 이 원시서부터 쭉 가서 시흥을 지나서 이제 소사까지 가는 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본 노선이 완공되게 되면 자, 부천, 시흥, 안산을 지나가게 되고 수인선과 경인선이라는 동서선을 남북으로 연결해 주어서 큰 네트워크 효과가 기대된다. 이렇게 돼 있죠. <clears throat> 자, 지금 이 지도상으로 보시지만 실제로는 남과 북을 연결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 아래쪽은 이제 안산서부터 쭉 올라가서 시흥 광명을 지나서 소사까지, 부천 소사까지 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본 노선을 통해서 수도권 남북 축이 기존 경부선 축 외에도 마곡 소사 원시 서해안 쪽에 추가 축이 생기게 된다. 지금 이 경부선 축, 이 경부고속도로라든가 그쪽 라인을 일대로 개발이 되고 나서 그 도로망을 기점으로 굉장히 외연 확장이 되게 되면서 부동산 가격의 그 중심부가 되면서 가격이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봐왔었죠. 그것처럼 이쪽 라인에 이제 남북 축이 하나가 더 생기게 되면서 이 주변 일대의 교통 호재로 인한 부동산 가격이 상승될 것이다. 물론 많이 반영된 부분도 있지만 추가적인 상승 여력도 많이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지하철 라인이 어디에 멈춰서는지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고 주변 지역에 투자를 임하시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시흥시청 남쪽은 신안산선과 합류를 해서 노선을 공유를 합니다. 자, 수도권 전체적으로 보면 순환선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원시서부터 소사까지 가고요. 또 이제 원시 아래쪽, 그다음 소사 위쪽으로도 연결이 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을 중심으로 이 수도권 전체를 지하철화해서 순환철도가 진행하게 되는데 그거에 대한 일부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도권 전체적으로 순환선 역할도 한다는 내용이 있는 거고요.
자, 단점은 서해선과 신안산선이 시흥시청 수원 방향 쪽으로 직결되지 않기 때문에 기능은 약간 떨어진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땐 크게 문제가 될 걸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원시서부터 이 소사까지 가는 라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자, 지도상으로 보게 되면요. 요 아래쪽에, 이제 안산 아래쪽이죠. 원시서부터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안산을 지나서 쭉 올라가서 시흥시청 쪽, 장현 택지개발지구 쪽이죠. 시흥시청을 지나서 더 위로 올라간 후에 은계 공공택지지구 왼쪽에 있는 시흥 구도심을 지난 다음에 쭉 올라가서 소사 구도심을 지나서 소사까지 가는 라인이 됩니다. 그 라인이 지금 표시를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원시에서 소사까지. 네, 그런데 소사에서 대곡까지도 연장이 예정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원시 화양까지 연결이 돼 있어서 정확한 표현으로는 서해선으로 이제 명칭이 바뀌었죠. 네, 서해선 쪽으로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아, 잠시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잠시만요.
네, 생방송이다 보니 기술적인 결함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서해선의 첫걸음이라 불리는 소사 원시선에 대해서 짚어주고 계신데요. 저희 계속해서 부동산 고민들 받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전화 026938-2057번이고요. 실시간으로 상담전화 계속해서 받고 있으니까요. 방송 끝날 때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서 계속해서 고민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슈와 더불어서 이제 세미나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세미나 참석하시면 더 자세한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미나 상담 전화도 무료 상담 전화로 026938-2057번으로 계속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해결사님 다시 만나보시죠.
네, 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소사 원시선이 먼저 개통이 된 거고요. 그 밑으로 원시에서 화양과 소사에서 대곡까지 지금 라인이 연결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으로도 교외선을 통해서 의정부까지 연결하는 것들이 계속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둘러서 수도권 전체에 순환선을 계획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개통 예정인 것들은 17년, 18년 되어 있지만 사실 이런 그 개통되는 것보다는 항상 조금씩 늦어지게 마련이죠. 그래서 15년 개통 예정이었지만 소사 원시 전철도 지금 18년도가 개통됐듯이 조금 더 지나게 되면은 이 라인까지 다 개통이 됐을 때 이 수도권 서남부권의 교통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게 되면서 아무래도 조금 더 이쪽 일대가 개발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 서남부권 쪽에 택지개발지구가 굉장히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이런 쪽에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